우와, 우와. 뭐냐 쟤네는. 깝친다, 깝친다. 뭐. <laughs> 와, 진짜 약간 밀림의 저 사자다, 사자. 자기한테 못 깝칠 거 알고 있어. 괜히 딴짓하는 중. <laughs> 쟤 뭐야? 오. 우와, 우와. 우와, 우와. 오, 용감한데? 야, 씨. 리랑이를 치겠다고? 왜 하필? 저 새끼 전술 전략 자체가 없구만. 어? 최약체부터 쳐야지. 고양이계 최강자부터 치면 어떻게 집안 서열을 정리하겠다고. 멍청한 녀석. 간다, 간다. 또 간다, 또 간다. 우와. 우와, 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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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성공했네. 워메, 워메, 워메. 꼬맹이들은 저걸 저렇게 다 잘 타는구나. 저 새끼 끝까지 인사 안 하네, 저거. 쪼꼬미 저 새끼 저거. 저 미친놈. 저 형을. 아, 집에 고양이 너무 많다. <laughs> 빨리 가라, 헤이야. 빨리 주인 찾아가고 가. 뭐하는 자꾸. 뜨아! 개빡치지, 리랑아. 네가 어릴 때 아리한테 저랬다니까? 어? 야, 근데 리랑 진짜 성격 좋네.
저 망할 꼬맹이 저거. 집안 다 부시네. 아, 저렇게도 쓸 수 있는 거였구나. 안에서도 스크래치가 가능하네. 모르겠고 궁디나 쳐줄까? 응? 문화 충격. <laughs> 꼬맹이 문화 충격. 오. <laughs> 당돌하네 저 꼬맹이 녀석. 응? 리랑이한테 덤비고. 너 진짜 풀 파워 쓰면 안 된다. 애 죽는다 야. 나 선배님한테 혼나. 그거 아니야. 가라. 적당히 혼내줘라. 가. 이씨, 물면 어떡해.